안녕하세요. 우와또농장입니다. 저는 지금 하우스 안에 들어와 있는데 밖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빗소리가 들리시나요? 새벽부터 오는 비가 그칠 줄 모르고 이렇게 계속하여 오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손보고 있는 포도가 루비 시들렛이라는 포도입니다. 건포도로도 많이 만들고 알송이가 자그마해서 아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포도가 되겠습니다. 지난번 제가 소개할 때 이 포도 당도를 잘못 말씀드렸는데요. 제가 이십 브릭스 이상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요거는 이십 브릭스가 아니고 십팔 점 오에서 이십 브릭스 그 사이에 나오는 포도가 되겠습니다. 산도도 약간 있고요. 그러다 보니 이 포도의 맛은 새콤달콤 하면서 시원합니다. 청량감을 느낀다고 해야 되죠. 아주 청량한 맛을 주는 그러한 포도가 되겠습니다. 다른 포도들은 따면은 요 딴 데서 물이 흘러나와서 손에 쥐고 있는 부분에 물이 배는데 이 포도는 즙이 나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따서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 다니면서 먹을 수도 있는 그런 포도가 되겠습니다. 지금 수확기를 앞두고 혹시라도 수정이 안 돼 있는 잔알이 더 남아 있다거나 모양이 안 좋은 부분을 지금 사람 미용하듯이 제가 손을 보고 있습니다. 비가 그만 오고 날씨가 쨍쨍하니 좋았으면 좋겠는데 제 욕심만을 바랄 수는 없겠지요. 농사를 짓다 보니 비가 많이 와도 걱정, 비가 적게 와도 걱정, 이래저래 걱정되는 부분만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. 님들은 어떠세요? 비가 오는 날 좋으세요? 저도 비가 오는 걸 무척 좋아합니다. 지금도 작업을 하면서 흥얼거리는 노래가 있어요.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. 지금 창밖엔 비가 내리죠. 그대와 나 또 이렇게 둘이고요. 이런 노래를 잘 부르지는 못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흥얼흥얼거리고 있는 중입니다. 팔월 말쯤 이 포도 수확할 때쯤 되면 많은 꼬마 손님들이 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그때까지 맛있게 잘 자라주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 안 하신 분들 빨간 글씨 보이는 구독 무료인 거 아시죠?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